아, 친해진 거가. 응? 하루가 두 손으로 대가리 꽉 잡았다. 바루. 바루. 와, 바루 많이 컸다. 이렇게 보니까. 어? 이야. 하루가 많이 봐주는 거지? 오, 바루가 까불네. 하루가 먼저 덤볐나? 아, 맞다. 하루가 있는데 바루가 먼저 덤볐다. 이거 바루 이거 안 되겠네. 겁대가리도 없이. 응? 하루야, 고마워. 바루 귀여워해주는 거지? 아이, 하루 고마워. 하루 고마워. 아, 우리 하루가 순둥이다. 바루! 바루! 짙게 게. 꽤 세게 안 뛰는데. 오. 이 하루 강아지, 이거 본무슨 좀 모르는. 이 하루 강아지. 요 하루 강아지! 우리 하루는 얼마나 예쁜지.